입니다. 짠.
오늘 소개드릴 곳은 삼성중앙역과 청담역 사이 경기고등학교 뒤편에 위치한 셀라도어와인바입니다. 1층은 셀라도어 와인샵이 있어서 샵에서 사온 와인을 2층 셀라도어 와인바에서 잔 비용만 지불하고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1층 샵에 있는 와인들 가격이 상당히 합리적이어서 샵에서 마시고 싶은 와인을 골라 2층으로 가지고 가서 마셔도 되고, 1층에 있는 와인들이 2층 와인바 리스트에 list up 되어 있기도 하니 와인 선택의 폭이 넓은 곳입니다. 매주 일요일은 정기 휴무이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후 5시에 오픈하여 새벽 1시까지 운영됩니다. 다양한 메뉴를 주문해 보았는데 오픈 키친 형태라 요리하는 걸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특히나 버섯 요리가 정말 맛있었고 생면으로 한 요리들이 많이 있어서 이탈리아 음식에 진심인 와인바라는 게 느껴졌습니다. 꼼떼를 포함한 치즈 플레이트는 2만원, 티라미수 12,000원, 새우 비스큐 생면 28,000원, 흑돼지 요리 28,000원 등으로 음식 가격이 대부분 3만원이 채 되지 않아서 합리적인 가격으로 음식을 즐길 수 있었어요. 저는 특히 새우 비스큐 생면 요리를 추천드려요.
와, 전완근!
이게 그렇게 간다고요? 이쪽으로 나가셔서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Perfecto.
맛있는 음식과 합리적인 가격에 와인을 즐길 수 있는 셀라도어와인바. 주말 데이트 혹은 평일 저녁 식사에 추천드립니다.